여러분, 혹시 남편분이 요즘 밤마다 한숨만 쉬고 계시진 않나요? 사십 년 동안 수많은 남성들의 고민을 들어온 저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예전 같지가 않아요. 지난달에도 칠십이 세 환자분 한 분이 진료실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내한테 미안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다. 고 말이죠. 그런데 이분이 삼 개월 후 제 앞에서 보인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고 걸음걸이도 당당해진 채로 선생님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 며 활짝 웃고 계셨거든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비밀은 바로 값비싼 비아그라가 아닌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연 정력제에 있었습니다. 저는 이혜진입니다. 사십 년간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천연 정력제 연구에 평생을 바쳐온 의사죠. 그동안 제가 임상에서 직접 확인한 놀라운 사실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평생 후회할 천연 정력제 비법을 놓치게 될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토마토가 비아그라보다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천연 정력제라는 사실 말이죠. 더 놀라운 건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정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음식 세 가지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바다의 정력제라 불리는 굴입니다. 아연 함량이 일반 음식의 열 배에 달하는 굴은 남성 호르몬 생성을 폭발적으로 늘려줍니다. 두 번째는 고대부터 전해 내려온 비밀 강장제인 마늘이고요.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극대화시켜 발기력을 놀랍도록 향상시켜줍니다. 세 번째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호두입니다. 호두의 불포화 지방산은 남성 생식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천연 자양강장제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음식과 토마토를 올바른 방법으로 조합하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혹시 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고 생각하는 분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제가 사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직접 치료하며 확인한 임상 결과를 보시고 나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토마토 속 라이코펜 성분이 남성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고 전립선 건강을 지켜주는 과학적 근거는 이미 세계적인 의학 논문으로도 발표되었거든요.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오 년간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 토마토를 주 십 회 이상 먹은 남성들은 전립선암 발병률이 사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유럽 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토마토를 십이 주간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정자수가 무려 두 배로 증가했고 정자 운동성도 사십 퍼센트나 향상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레시피대로 드시기만 하면 삼 개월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토마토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토마토를 잘못 먹고 있어서 정작 중요한 영양소는 하나도 흡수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토마토 껍질을 벗겨서 먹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껍질에 라이코펜이 과육보다 다섯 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생토마토보다는 익힌 토마토를 먹어야 라이코펜 흡수율이 네 배나 높아진다는 사실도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지금부터 제가 사십 년간 연구해서 찾아낸 토마토의 숨겨진 비밀과 천연 정력제 조합법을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먼저 바다의 천연 비아그라라 불리는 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같은 말 반복한다 고 지적하시는 분들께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건 그만큼 중요해서 여러 번 강조하는 겁니다. 굴 하나에 들어있는 아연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십육 밀리그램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비교해드리면 쇠고기 백 그램에 들어있는 아연이 사 밀리그램 정도거든요. 굴 하나만 먹어도 쇠고기 사백 그램을 먹은 것과 같은 아연을 섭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아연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핵심 재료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급격히 줄어들어 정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일이죠. 실제로 제가 진료하는 환자분들 중에서 혈액검사를 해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연 부족 상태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남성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아연 결핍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굴을 꾸준히 드신 분들의 변화입니다. 한 달만 꾸준히 드셔도 새벽에 일어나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고 소변 줄기도 굵어집니다.
이게 바로 전립선 기능이 개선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굴을 토마토와 함께 먹는 방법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라서 기름과 만나야 흡수가 잘 됩니다. 굴에 들어있는 양질의 지방이 바로 라이코펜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반대로 굴의 아연은 토마토의 비타민씨와 만나면 흡수율이 세 배나 높아집니다. 이게 바로 자연이 만들어낸 완벽한 조합인 셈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개발한 굴토마토 샐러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선한 굴 열 개와 방울토마토 열다섯 개를 준비하세요. 굴은 소금물에 살살 헹궈서 이물질만 제거하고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잘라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굴을 절대 오래 씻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굴의 영양소가 물에 빠져나가기 때문이죠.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 향을 낸 다음 방울토마토를 먼저 볶아줍니다. 토마토가 살짝 무르익으면 굴을 넣고 삼십 초만 살짝 데쳐주세요. 굴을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식감도 질겨집니다. 마지막에 신선한 채소와 함께 접시에 담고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 한 그릇에는 하루 필요한 아연의 이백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토마토의 진짜 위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과장이 심하다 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과학적 사실들을 듣고 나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마토가 유럽에서 처음에는 독이 든 악마의 사과라고 불렸다가 나중에는 사랑의 사과로 불리게 된 이유를 아시나요? 그 이유가 바로 토마토의 놀라운 정력 강화 효과 때문이었습니다. 십육 세기 유럽 귀족들이 토마토를 먹고 나서 밤에 너무 활발해지자 교회에서 이를 금지하기 위해 독이 들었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린 거였죠. 하지만 진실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영국에서는 토마토를 러브 애플이라고 부르며 신혼부부들이 즐겨 먹었고, 이탈리아에서는 황금의 사과라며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현대과학이 이런 효과를 모두 증명해냈다는 겁니다. 토마토 속 라이코펜이 남성의 정자 생성을 폭발적으로 늘려준다는 사실 말이죠. 유럽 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토마토를 십이 주간 꾸준히 먹은 남성들의 정자수가 무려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정자의 운동성도 사십 퍼센트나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정자의 운동성이 좋아진다는 건 그만큼 생식 능력이 활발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토마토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대부분 분들이 토마토 껍질을 벗겨서 드시는데 이건 정말 큰 실수입니다. 라이코펜의 팔십 퍼센트가 바로 토마토 껍질에 들어있거든요. 껍질을 벗긴 토마토 다섯 개를 먹는 것보다 껍질째 먹는 토마토 한 개가 훨씬 효과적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생토마토보다는 익힌 토마토를 드셔야 합니다. 열을 가하면 토마토의 단단한 세포벽이 무너지면서 라이코펜이 몸에 흡수되기 쉬운 형태로 변합니다. 실제로 익힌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율은 생토마토보다 네 배나 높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토마토 품종 선택입니다. 일반 토마토보다는 방울토마토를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방울토마토는 크기는 작아도 영양소 농도가 훨씬 높거든요. 비타민 A는 일반 토마토의 두 배, 라이코펜은 세 배, 사포닌은 무려 다섯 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사포닌은 인삼의 핵심 성분인데 방울토마토에 이렇게 많이 들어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토마토를 설탕에 찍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설탕이 토마토의 비타민 B를 모두 파괴해버리거든요. 토마토는 그냥 드시거나 소금을 살짝 뿌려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고대부터 전해 내려온 비밀 정력제인 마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앞에서 이미 다 말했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이건 그만큼 핵심적인 내용이라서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마늘이 단순히 냄새나는 양념이라고만 생각하신다면 정말 큰 오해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피라미드를 건설하던 노동자들에게 마늘을 매일 지급했던 이유를 아시나요? 바로 마늘의 강력한 정력 강화 효과 때문이었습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는 마늘이 너무 강력한 정력제라서 수도사들이 먹는 것을 금지했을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현대 과학이 밝혀낸 마늘의 비밀은 정말 놀랍습니다. 마늘을 썰거나 다질 때 나오는 그 톡 쏘는 냄새의 정체가 바로 알리신이라는 성분인데 이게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극대화시킵니다. 남성의 발기는 결국 혈액순환의 문제거든요. 알리신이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 혈액이 원활히 흐르게 하면 자연스럽게 발기력도 좋아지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알리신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직접적으로 올려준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먹은 남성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마늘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생마늘을 그냥 먹으면 위벽을 자극해서 속이 쓰릴 수 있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마늘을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먹는 겁니다. 열을 가하면 알리신이 더 안정적인 형태로 변해서 몸에 흡수가 잘 되거든요. 특히 흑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항산화 효과가 열 배나 높습니다. 흑마늘을 만드는 과정에서 새로운 성분들이 생성되면서 정력 강화 효과가 더욱 강해지는 거죠. 지금부터 마늘과 토마토를 이용한 특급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 오 쪽을 얇게 썰고 방울토마토 스무 개를 반으로 자릅니다. 팬에 올리브오일 두 큰술을 두르고 마늘을 먼저 볶아 향을 내세요. 마늘이 노릇하게 익으면 토마토를 넣고 오 분간 볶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마늘을 태우지 않는 겁니다. 마늘이 타면 알리신이 파괴되거든요. 마지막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신선한 바질잎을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이 요리 한 그릇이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칠 겁니다. 자, 이제 브로콜리와 토마토의 놀라운 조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끄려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지금 그만 보시면 가장 중요한 항암 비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이런 뻔한 소리 또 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충격적인 사실을 듣고 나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브로콜리가 단순히 몸에 좋은 채소라고만 생각하셨다면 큰 착각입니다. 브로콜리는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항암식품 일 위로 선정한 슈퍼푸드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브로콜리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항암 효과가 무려 열 배로 증가한다는 겁니다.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암세포를 완전히 박멸시킵니다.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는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브로콜리와 토마토를 함께 먹은 그룹이 따로 먹은 그룹보다 전립선암 발생률이 팔십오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브로콜리를 어떻게 요리하느냐입니다. 대부분 분들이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데쳐서 드시는데 이건 최악의 방법입니다. 설포라판이 물에 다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찜기에 쪄서 먹는 겁니다. 물이 직접 닿지 않게 쪄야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찜통에 물을 조금만 넣고 브로콜리를 일 분 삼십 초만 쪄주세요. 너무 오래 찌면 비타민씨가 파괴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줄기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줄기에 설포라판이 꽃보다 두 배나 많이 들어있거든요. 줄기 겉껍질만 얇게 벗기고 함께 쪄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브로콜리 토마토 샐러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로콜리 반 송이를 작은 송이로 나누고 줄기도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찜기에 일 분 삼십 초간 쪄서 꺼낸 다음 찬물에 살짝 헹궈 색깔을 고정시킵니다. 방울토마토 열다섯 개는 반으로 자르고 아몬드 서른 개는 굵게 다져줍니다. 드레싱은 올리브오일 세 큰술, 레몬즙 한 큰술, 소금 한 꼬집을 섞어서 만듭니다. 모든 재료를 섞어서 드레싱을 뿌리고 살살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 이 샐러드 하나로 항암 효과와 정력 강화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아몬드의 비타민 E가 토마토 라이코펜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호두의 놀라운 자양강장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또 같은 이야기 반복한다 고 불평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이런 핵심 내용은 여러 번 들으셔야 제대로 기억에 남는 겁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칠십팔 세 김덕수 할아버지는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힘드셨습니다. 밤에 일어나는 횟수가 일곱 번에서 여덟 번이나 되었고 아내분과의 관계도 거의 포기 상태였죠. 그런데 제가 호두와 토마토 조합을 추천해드린 후 육 개월이 지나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지금은 밤에 한 번도 일어나지 않으시고 아내분과의 관계도 삼십 대 때처럼 활발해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호두가 단순히 뇌에만 좋은 견과류라고 생각하셨다면 정말 큰 착각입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남성 호르몬 생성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거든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호두를 꾸준히 먹은 남성들의 정자 농도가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나왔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정자의 생존력도 사십이 퍼센트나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호두 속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남성기관으로의 혈류량을 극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호두를 언제 먹느냐입니다. 대부분 분들이 호두를 간식으로 아무 때나 드시는데 가장 효과적인 시간이 따로 있어요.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에 호두 다섯 개와 방울토마토 세 개를 함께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이 시간대에 먹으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져서 호두의 자양강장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호두 껍질 색깔도 중요해요. 검은색에 가까운 호두일수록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흰색 호두는 표백 처리된 것이므로 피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부터 호두 토마토 소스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두 서른 개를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방울토마토 스물다섯 개는 끓는 물에 삼십 초간 데쳐서 껍질을 벗겨줍니다. 껍질 벗긴 토마토를 믹서기에 갈아서 호두 가루와 섞어주세요. 여기에 올리브오일 세 큰술, 마늘 이 쪽, 소금 한 꼬집을 넣고 다시 한번 갈아줍니다. 완성된 소스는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면 일주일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 소스를 빵에 발라 드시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지와 토마토의 만성염증 제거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끄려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지금 그만 보시면 평생 염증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허무맹랑한 소리 그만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제가 직접 목격한 놀라운 변화들을 보시고 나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산 사하구에 사는 팔십삼 세 박영철 할아버지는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온몸이 쑤시고 아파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으셨어요. 병원에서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니 더욱 답답하셨죠. 그런데 제가 가지 토마토 스튜를 추천해드린 후 삼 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지금은 새벽 등산도 하시고 골프도 치실 정도로 건강해지셨어요. 가지 속 보라색 색소인 안토시아닌이 만성염증을 뿌리째 뽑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만성염증은 정말 무서운 질병의 씨앗이에요. 당뇨병, 관절염, 심장병은 물론이고 각종 암과 치매까지 모든 질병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만성염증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혈관성 치매는 뇌혈관에 염증이 쌓여서 생기는 병인데 가지의 안토시아닌이 이런 염증을 완전히 청소해줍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가지의 안토시아닌이 만나면 염증 제거 효과가 열다섯 배로 증가합니다. 더 놀라운 건 가지 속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자연스럽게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남성 기능도 향상되는 거죠. 그런데 가지를 조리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가지를 기름에 볶으면 기름을 엄청나게 흡수해서 칼로리가 급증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지를 소금에 절여서 수분을 빼낸 다음 조리하는 겁니다. 소금에 절이면 가지 조직이 단단해져서 기름 흡수를 막을 수 있어요. 지금부터 염증 박멸 가지 토마토 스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지 두 개를 한 입 크기로 썰어서 소금 한 큰술에 삼십 분간 절여주세요. 절인 가지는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 방울토마토 서른 개는 반으로 자르고 양파 한 개는 굵게 다져주세요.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양파를 먼저 볶다가 가지를 넣고 오 분간 볶습니다. 토마토를 넣고 뚜껑을 덮어 약불에서 십오 분간 끓여주세요. 마지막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파슬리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 스튜를 일주일만 드셔도 몸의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줄어들 겁니다. 이제 값비싼 비아그라 대신 천연 정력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비슷한 얘기 또 한다 고 짜증내시는 분들 계신가요? 이건 워낙 중요한 내용이라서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구 달서구에 사는 팔십육 세 최만수 할아버지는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비아그라를 몰래 구입해서 드셨어요. 하지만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두통과 어지러움에 시달리셨죠. 그런데 제가 추천한 천연 정력제들을 드신 후 육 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지금은 어떤 약도 드시지 않으면서도 삼십 대 때보다 더 활력이 넘치신다고 하세요. 첫 번째 천연 정력제는 석류입니다. 석류는 과일계의 천연 비아그라라 불릴 정도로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영국 퀸 마거릿 대학교 연구팀이 이 주간 석류를 섭취한 남녀 오십팔 명을 조사한 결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석류의 비밀은 바로 엘라그산이라는 성분에 있어요. 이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남성기관으로의 혈류량을 세 배로 늘려줍니다. 두 번째는 복분자입니다. 동의보감에도 남자의 기가 허하고 정력이 고갈된 것을 치료한다 고 명시되어 있을 정도로 검증된 정력제죠.
복분자의 안토시아닌 함량은 블루베리보다 일곱 배나 높습니다. 이 성분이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 소변 관련 문제를 해결해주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세 번째는 마카입니다. 남미 페루에서 자라는 마카는 현지에서 천연 비아그라로 불리며 수천 년간 사용되어 왔어요. 마카를 꾸준히 먹으면 리비도가 증가하고 발기 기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천연 정력제들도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이들 성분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만능 토마토 소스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완전히 익은 토마토 여섯 개를 끓는 물에 일 분간 데쳐서 껍질을 벗겨주세요. 믹서기에 토마토와 올리브오일 두 큰술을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냄비에 갈은 토마토를 넣고 중불에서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 물기가 날아가면서 걸쭉해질 때까지 계속 저어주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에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열 소독한 유리병에 담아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 소스는 냉장고에서 이 주간 보관 가능하니까 조금씩 덜어서 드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경험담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엉터리 정보 퍼뜨리지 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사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직접 치료해본 제 경험을 믿지 못하신다면 할 말이 없습니다. 저 역시 칠십 대가 되면서 예전 같지 않은 몸 상태를 느꼈습니다. 새벽에 자주 깨고 기력도 떨어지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사라져가더라고요. 그때 제가 평생 연구해온 토마토와 천연 정력제들을 직접 실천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방울토마토 다섯 개와 호두 세 개를 함께 먹고 저녁에는 토마토 소스를 활용한 요리를 드셨어요. 놀랍게도 한 달 만에 몸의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낮에도 피로감이 확실히 덜했어요. 삼 개월 후에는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활력이 넘쳤습니다. 지금은 팔십 세가 되었지만 오십 대 때보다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내고 있어요. 이런 변화를 경험하고 나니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토마토와 천연 정력제의 조합이 정말 효과가 있다는 걸 제 몸으로 직접 증명한 셈이죠.
여러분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중요한 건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연스러운 방법이기 때문에 부작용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비싼 약이나 영양제에 의존하지 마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천연식품들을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인천 연수구에 사는 팔십구 세 한봉수 할아버지처럼 말이에요. 이분은 제 방법을 실천한 지 일 년 만에 골프를 다시 시작하셨을 정도로 건강해지셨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공유해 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